네. 이쪽으로요? 네. 네.
거봐요. 손으로 돌리니까 바, 풀었다 감았다 하잖아요.
네.
스르르 하면은 그거 안 하는데 중간에 잡아주면 되는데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. 여기만 속도 줄여서 돌려요 더.
저희 못 내려갈 것 같아요. 진짜 안 될 것 같아요.
여기만 나가면 끝나요. 음, 참아요. 스르르.
진짜 안 될 것 같아요.
다 했어요. 없,
저 너무 무서워요. 저 차라리 백화점 안 오고 말래요. <laughs>
없어요 이제.
내가 안 오지 여기를.
아까 거기가 더 어려울걸요?
아니요, 여기가 더 어려운데 뭔가 왜 이렇게 답답하지?
아, 이게 층고가 천장이 낮아서.
나 내려가라는 건가? 미안해.
가운데로 가셔도 돼요.
아,
저, 저거 타는 것 같아요.
여기로 가래요.
놀이기구.
아.
어지럽다. <laughs> 겁나 빨리 내려가시네.
네.
어, 브레이크 자꾸 이렇게 하실 거예요?
아니요. 안 하고 싶은데 선생님.
네.
이게
주차하러 가세요.
이제
아, 핸들 잘 풀리네. 아까 거기 갔다 오니까.
네. 한 번 더 갈까 봐요.
그 손은 왜 그렇게 자꾸. <laughs>
<laughs> 이게 편해요, 이게. 이게 편해요, 이게. 막 십 년대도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 손가락. <laughs> 열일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주차 여기.
여기요?
네.
여긴 너무 좁아요.
차 온다. 오른쪽으로 돌아요.
응.
남한테 피해주면 안 되니까.
네.
거기 주차하세요.
여기다 주차해야겠다.
음.
응. 딱 다 돌리고. 좀 앞으로 가야 될까요?
모르겠어요. 혼자 해보세요.
미안해.